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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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을 지금과 같은 최고 강국으로 만들어서 현재 세계를 리드해나가는 그런 강국으로 만든 데는 마샬 장군이 있었습니다. 마샬 장군은 웨스트포인트를 나오지도 않고 우리로 말하면 보병학교를 나왔습니다. 그분은 보병학교 교장을 하면서 나라를 앞으로 이끌어갈 사람이 누군가, 이것은 아이젠하워를 비롯해가지고 맥아더 모든 분들을 적재적소에 임명을 해가지고 국가를 위해서 큰일을 하도록 하고 아이젠하워를 대통령까지 만들어냈습니다. 이것이 미국이 오늘까지 최강국으로서 세계를 리드해 나가는 이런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는 이 정치 모든 것에 굉장히 혼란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을 리드해 나갈 당은 유일하게 우리 자유통일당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어, 지도해 나가시는 전광훈 목사님, 유일하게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시고, 그리고 내년 사월 십일일 국회의원 선거에서 국가를 이끌어갈 이백십 명, 그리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걸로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윤석열 대통령 다음에 정말 우리나라를 지투 국가로 이끌어갈 수 있는 대통령을 모시는 것까지 우리 자유통일당이 해내야 됩니다. 오늘부로 여기에 계신 모든 분, 그리고 자유통일당 당원이 된 분들은 제이의 전광훈 목사님이 되셔가지고 정말 우리가 우리 정치를 이끌어가는 중심 역할을 하도록 우리가 최선을 다합시다. 감사합니다.